한 개에 한 이천 원 돈 하네. 일 점 육칠이니까. 한국에 갖고 갈 만한 게 뭐가 있을까? 이제 가공식품을 갖고 가야겠지. 그치? 내가 좋아하는 치즈 여기 다 모여있네. 서울우유 체다 치즈는 없지. 우와, 대박이다. 아, 치토스 우리나라 거 아니야?
아니야.
치토스 우리나라 건 줄 알고 우리나라 과자 있는 줄 알았는데. 아, peanut butter. 치즈 소스. 미국의 허니 머스타드는 어떤 느낌일까? 스팸이 진짜 종류가 다양하게 있다고 들었거든. 나 그래서 종류별로 다 사갈 거야, 스팸. 진짜. 스팸 진짜. 이거 너무 보고 싶었어, 스팸. 다 사갈 거야. 어차피 우리 그 제작진분들 다 나눠서 같이 먹으면 되니까.
음.
릭스, 이 뭐예요, 이게? 어, 이것도 있고.
Ground pork, uh, they mix.
아, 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.
You're welcome.